일 분 묵상, 오늘은 사사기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입니다. 전쟁을 앞둔 입다. 그는 갑자기 하나님께 서원합니다. 하나님, 제가 전쟁에서 이기고 집에 돌아왔을 때 제일 먼저 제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습니다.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인신제사죠. 입다가 왜 그랬을까? 아마 어쩌면, 어쩌면 입다는 어릴 때부터 우상을 가까이서 보고 왔기, 자라왔기 때문에 그 우상에 대한 섬김, 그 잘못된 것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서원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입니다. 우리가 하루 말씀을 시작하죠. 또 은혜 받고 깨달음 가운데 잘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출발 잘 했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시기, 다툼, 죄, 욕망, 정욕 이런 것 때문에 그런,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의 방향을 잘못된 방향으로 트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엉뚱한 길을 가는 경우가 있죠. 우리 그때마다 말씀 붙잡고 다시 정신 차리고 똑바로 원래 처음 가려고 했던 그 길을 잘 걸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. 꼭 기억하십시오. 말씀을 시작했다면 오늘 하루도 내 삶도 말씀 잘 마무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